안녕하세요. love-a-jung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일회용 마스크를 가지고 왔는데요. 친환경 마스크고요. 고리실이나 콧등에 들어간 쇠심은 새로 재활용할 수 있는 이런 재료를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. 이건 지금 한지로 만든 거예요. 혹시 한지로 만든 게 미세먼지랑이 잘 필터가 되긴 하지만 불안하시면 안에 필터를 구매하셔서 하나씩 더 넣으셔도 돼요. 그래서 한지를 이용해서 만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에이포 용지를 이용해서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고리실을 이용해서 친환경 마스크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그래서 함께 한번 만들어 보시겠습니다. 일회용 마스크를 만들 때 재료는요. 에이포 종이나 에이포 크기의 한지 준비하시면 되는데요. 한지는 인터넷에서 많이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한지 준비하시면 돼요. 한지 준비하시고요. 그 다음에 고리실 준비하셔도 되고요. 고리실이 준비된 게 없다 하시면 저희 평, 매일 쓰는 일회용 마스크에서요. 고리실만 떼서 이거 저는 한번 세탁을 한 거예요. 세탁을 해서 준비하시고요. 그 다음에 코 등에 올릴 이 철심도 준비하시면 되는데, 철심도 판매하는 게 시중에 있긴 하지만 일회용 마스크 쓰고 나면 위쪽에 남아있거든요. 그거 빼서서 사용하시고 종이만 버리시면은 환경에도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고리, 기링으로 이용할 고리실, 그 다음에 콧등에 넣을 세 줄, 그 다음에 양면 테이프, 가위 준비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 에이포 크기의 종이는요, 반으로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. 이렇게 해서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. 에이포 크기 한 장이면 마스크 두 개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종이 준비하시고요. 종이를 길이가 긴 쪽으로 해서 놓고요. 위쪽에요. 손톱만큼을 접어주세요. 영, 이 밀리미터 정도 접으시면 돼요. 뭐 센치 재실 필요는 없고요. 이 밀리미터 정도를 꾹 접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접어, 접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 접은 상태에서 위쪽과 아래쪽을 맞닥뜨려서 양 모서리만 손 꾹 눌러서 자, 어, 이 표시를 해주세요. 가운데 부분을 오른쪽 왼쪽 가운데까지 다 누르실 필요는 없어요. 오른쪽 왼쪽을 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양쪽에 자, 가운데가 나눠져 있어요. 그럼 그 부분에 대고 대문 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
아래에서 위로 눌러서 꾹 눌러서 반듯하게 접어주시고요. 위쪽에서 아래로 해서 또 한 번 더 꾹 눌러주세요. 눌린 상태에서 양쪽을 다시 한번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편 상태에서 이 가운데 부분하고요, 이 네 모서리 부분에서 삼분의 일 되는 지점을 접어주세요. 어떻게 접냐면요, 그대로 눌린 상태에서 가운데 쪽을 이렇게 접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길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네 모서리를 모두 해주세요. 가운데 부분을 잘 맞춰서 해주셔야 어, 마스크 쓰기도 편하고요, 모양도 예쁘게 나옵니다. 쭉 눌러주시고요. 네 모서리 전부 다. 가장자리는 삼분의 일 지점 되는 지점에서 가운데는 가운데 쪽에다 눌러주시면 이 모양이 됐습니다. 그럼요, 가운데 부분이요, 이 날개를요 바깥쪽으로 살짝 피면서요, 바깥쪽으로 펴주세요. 이렇게 펴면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안쪽으로 넣어주시면요, 이렇게 복주머니 접기 할 때 우리 응용했던 것처럼 이렇게 모양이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날개를 가운데 부분을 예쁘게 딱 눌러주세요. 마스크 부분, 이게 가운데 부분이니까. 이렇게 하면 마스크가 다 완성이 된 거예요. 고리실만 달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펴면 마스크가 되는데요. 양쪽에 귀링을 만들어야 되겠죠. 이거 양면 테이프를 이 길이에 맞춰서 자르고요. 맨 끝에 쪽에다 이렇게 붙여줍니다. 반대편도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. 양면 테이프를 하시는 게 편하고 좋습니다. 쉽게 만드실 수 있고요. 여기 양쪽을 붙였습니다. 그리고 붙인 상태에서 이 고리실을 넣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떼시고요. 떼시고요. 이 일회용 마스크에서 뗀 줄을 붙이셔도 되고요. 이 고리실을 넣으셔도 돼요. 저는 오늘은 양말목을 넣을게요. 여기다 하나 끼우시고요. 양말목도 마스크에 넣을 것은 세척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양면 테이프를 접어서 붙여주세요. 완성이고요. 반대편도 해보겠습니다.
이렇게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접어넣어서 붙여주시면 마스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요. 가운데 쪽에요. 이 새 철사를 넣으셔야 돼요. 여기다 안쪽에 그냥 넣어도 되고요. 양면 테이프를 살짝 붙여서 넣어도 돼요. 양면 테이프 좁은 것을 살짝 떼서요. 이 새 줄에 살짝 붙여주세요. 붙인 상태에서 이거 떼시고요. 요 위에 아까 접어놨던 거 있죠? 이 안쪽에다가 미리 붙이셔도 되고 이렇게 나중에 붙이셔도 되는데 이렇게 가운데 접어진 상태에서 여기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. 붙인 상태에서 하면은 마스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스크가 완성이 되었고요. 이거 지금 지퍼백에다 잘 보관해 놓으셨다가 필요할 때 쓰시면 되고요. 일회용이라서 쓰고 버리실 때는 귀 링하고 코, 코에 넣어놨던 철사는 빼서 재활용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버려지는 게 종이뿐이기, 종이기 때문에 플라스틱의 종류가 아니라서 환경에도 좋고요. 또 쉽게 만드실 수도 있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청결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일회용 친환경 일회용 마스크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love-a-정이었습니다. 예쁜 작품 많이 만드세요.